제미나이 Antigravity 아두이노 IDE 프로그램을 제미나이를 Antigravity를 가지고 프로그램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i2r-05 보드 스위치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아두이노를 열어주시고 그러면은 새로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오픈 폴더로 해서 그 아두이노가 생성된 그 폴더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 소스 파일을 열면은 이렇게 똑같이 열리고 이제 프로그램을 짜줄 겁니다. 그러면은 이쪽에서 제 깃허브에 들어오시는데 여기 홈에 오시면은 이쪽에 문서 보기로 하면은 제 깃허브로 연결이 되고 이쪽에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그 repository에서 i2r05를 치시면은 이쪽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제품에 대한 거는 여기 제품에 들어오시면은 지금 여기 쉴드 요것과 그 다음에 i2r-05 보드 요 두 개를 연결해서 실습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잠시 이쪽으로 연결하시면은 여기 쉴드 보드가 있고 여기 8번, 9번 여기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위치를 한번 프로그램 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쪽에 스위치 8번, 9번 요렇게 저기 프롬프트가 먼저 한번 제가 챗GPT로 작성한 것이 있는데 요것을 그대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 Antigravity 이쪽에다가 넣으시고 이렇게 하는데 요거보다는 제가 여기서 보면은 깃허브 주소를 바로 넣으시면 좋겠습니다. HTTP H 깃허브 주소에다가 i2r 다시 05 보드 이렇게 8번 9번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제미나이 Antigravity가 제 깃허브에 들어가서 전부 다 학습을 하고선 그냥 프롬프트를 따로 작성 안 해도 지가 서치해서 i2r-05 보드의 8, 9번 핀에 대해서 이것을 가져와서 프로그램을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 한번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눌렀습니다. 여기 generating 되고 있고 예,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프로그램이 다 됐습니다. 그러면은 요거 수정해서 accept change를 눌러주고 요것에 대해서 저기 자세히 알고 싶으면은 이 프로그램 설명해 달라고 하면은 자, 이렇게 설명해 달라 그러면은 프로그램에 대해서 여기 그 Antigravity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제가 별도로 설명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여기 읽어가면서 프로그램을 설명해 달라 그러면은 여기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니까 이것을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 와서 그 아두이노에 와서 이게 다 작성이 됐으니까 이쪽에서 tool에서 S3입니다. 요거는 그래서 S3 Development Module이고, 그 다음에 여기 COM port 연결되어 있는 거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16메가 플래시를 사용하지만 작은 거로 하면은 더 속도가 빠릅니다. 충분히 도니까. 그 다음에 여기 파티션도 나중에 custom으로 하지만은 여기서는 프로그램이 얼마 안 되니까 제일 작은 모듈로 해서 돌려도 되겠습니다. 자, 컴파일 링크 하겠습니다. 자, 컴파일 링크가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동작을 시켜 보겠습니다. 스위치를 누르겠습니다. 예, 9번 핀이 눌러졌다고 그러고 띄겠습니다. 예, release 됐다고 그러고 8번 핀, 예, 눌렸다고 그러고 떼어졌다고 그러고, 예. 이렇게 하면은 Antigravity가 제가 프롬프트에 올린 대로 프로그램 한 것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나중에 이 스위치와 연동해서 또 다른 것을 구동시키는 그런 프로그램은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